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이 여기 각도 90도, 그 다음에 직각, 직각, 직각. 그럴 때 여기 18, 여기가 8. 그럴 때 DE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습니다. DE의 길이. 자, 그러면 여기에서 삼각형들이 지금 여기가 직각이고 여기가 직각. 그러면 한 선분 직선에서 직각으로 선을 두 개 긋게 되면 이렇게 직각, 직각하면 이 두 선은 항상 평행하다, 맞지? 그래서 DC와 FE는 평행하게 됩니다. 이렇게 평행하고 여기는 90도, 그 다음에 90도고 여기 각도랑 여기 각도는 억각으로 같다. 그러면 직각 동그라미, 직각 동그라미. 그래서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닮음, AA 닮음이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닮음 비로 구해보면 여기가 지금 8, 여기는 18이 되고, 그러면 여기가 이 삼각형의 빗변에 해당된다, 맞지? 빗변. 여기 빗변에 해당되는 이 작은 삼각형에서는 빗변이 DE가 된다, 맞지? 그래서 18대 빗변 대 그 다음 작은 삼각형의 빗변 DE. 자, 그 다음 여기에서 큰 삼각형을 보세요. 큰 삼각형에서 동그라미 90도를 끼고 있는 변이다, 맞지? 그러면 DE 대 그 다음 여기에서는 작은 삼각형 보면 여기가 뭐가 된다? EF. 동그라미랑 90도를 끼고 있는 게 EF가 8입니다. 다시 큰 삼각형에서 보면 18대 작은 삼각형 D. 그 다음에 여기는 큰 삼각형에서 본 D입니다. 큰 삼각형에서 본 D랑 작은 삼각형에서 본 EF, EF 길이가 8. 헷갈리니까 삼각형을 좀 구분을 하면, 그러면 18대 DE, DE 대 8 이렇게. 그러면 DE의 제곱이 선분 DE의 제곱이 8 곱하기 18, 144가 됩니다. 그러면 DE는 144는 12의 제곱이다, 맞지? 그래서 12cm. 답은 4번.